안녕하세요. 아로미쌤입니다. 네, 우리 선생님들 교실에서 우리 아이들 어, 안전하게 지도하려고 많이 노력하시죠? 네, 그 중에서 혹시 언제 제일 많이 걱정이 되시는지 음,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저희 반은요, 전이 시간에 조금 아이들이 조금 산만해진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렇다고 아이들이 화장실에 가거나 물 마시러 가거나 이럴 때 무조건 모든 별로 막 이렇게 딱딱 규율을 정해서 하라고 하기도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아이들 조금씩 이렇게 갔다 오고 저는 그때 뭐를 하냐면 우리 아이들하고 조금 이제 재미있게 그 시간을 재미있게 보내려고 하는 저만의 방법이 조금 있습니다. 그거를 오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네, 뭐냐면요. 첫 번째는요, 끝말잇기예요. 네, 끝말잇기를 어떻게 하냐면 모든 별로 합니다. 자, 얘들아, 우리 선생님하고 끝말잇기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죠. 네, 끝말잇기 한번 해볼 건데 어, 선생님이 먼저 할 거예요. 선생님은 주제에 맞춰서 끝말잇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 아이들도 활동에 또 많이 도움이 되겠죠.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름이에요. 그러면 선생님은 뭐 선생님은 수영장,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모듬, 그 다음 모듬, 그 다음 모듬 이렇게 하게 되는데 조금 언어에 어, 발달이 많이 된 친구들이나 또는 적극적으로 하는 친구들이 먼저 시작을 하는데 그리고 나서 점점 점점 하다 보면 조금 소극적이었던 친구들도 참여를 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모든 별로 끝말잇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굉장히 재밌어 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또 좋은 거는 가정에 가서 엄마들한테 아빠들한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또 좋은 것 같고, 자, 첫 번째는 끝말잇기. 자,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저는 수수께끼를 합니다. 네, 선생님이 어, 퀴즈를 낼 건데, 수수께끼를 낼 건데, 음, 힌트를 줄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이 힌트에 맞게 듣고 대답을 해줘야 되는데, 선생님이 힌트 낼 동안은 잘 들어줘야 돼요. 잘 들어줘야 어, 정답을 맞출 수가 있어요. 자, 선생님이 한번 어, 수수께끼를 내볼게요. 자, 이것은 여름 과일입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막 얘기하겠죠? 그러면은 선생님은 들어주지 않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끝까지 들어야 맞출 수 있어요. 두 번째, 이것은 작은 동그라미에 하얀색 줄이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자, 어쩔 땐 세 번째까지도 해요. 네, 이것은 두 글자입니다. 그럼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맨 처음엔 막 외쳐요. 그러면은 선생님은 못 들은 척 하는 거예요. 네, 약속이기 때문에. 어, 먼저 약속을 참 아, 아, 어, 시작하기 전에 먼저 정해야겠죠. 아, 어, 답을 아는 친구는 손을 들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손을 들고 내 차례가 됐을 때 얘기하는 거예요.
정답은 우리 친구? 그러면 참외요. 그러면 제가 딩동댕 이렇게 하면서 문제를 냅니다. 그랬을 때 우리 아이들이 조금 더 부지런히 화장실도 갔다 오고 물도 마시고 자리에 앉게 됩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이제 처음 시작할 때 어, 설명을 하잖아요. 선생님이 힌트를 두 개 낼 거예요. 주제하고 맞는 걸 낼 건데 그때는 끝까지 두 문제를 다 듣고 손을 번쩍 들고 있으면 선생님이 기회를 줄 수 있어요. 돌아다니면서는 맞출 수가 없어요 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아까는 음, 끝말잇기, 두 번째는 수수께끼. 자, 세 번째는 뭘까요? 세 번째는 저희는 이제 발표력 수업을 해서 발표력 수업에서 배웠던 손유희나 동시 같은 거를 모든 별로 한 번씩 발표하게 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 아이들이 화장실에 가고 싶은 친구도 얼른 갔다가 같이 하고 싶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음, 뭐 예를 들어서 동요 배웠던 싱그러운 여름 같은 거를 모든 별로 발표하게끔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수업 시간에만 했던 것을 이렇게 전이 시간에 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점점 점점 기억을 잘하게 됩니다. 음, 그리고 어쩔 때는 저는 이것도 해요. 이렇게 몸으로 말해요 해가지고 선생님이, 자, 선생님이 몸으로 표현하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맞춰보는 거예요. 자, 선생님이 한번 하는 걸 맞춰봐요. 뭔지 알겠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뭘까요? 이렇게 하면 우리 아이들이 손을 들고 물고기요 라고 하면 딩동댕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선생님도 화장실에 갈 수 있잖아요. 어, 그럼 선생님 대신 앞에 나와서 문제 낼 수 있는 친구 있을까요? 라고 하고 몸으로 말해요를 이렇게 친구들한테도 기회를 주는 겁니다. 그랬을 때 우리 아이들이 막 뛰어다니거나 어수선해서 막 점프하거나 이런 것보다는 조금 더 차분하게 잘 기다릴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보면 우리 선생님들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더운 여름 시원하게 보내세요. 그럼 안녕!